안녕하세요. 법도TV 엄정숙 부동산 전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오랜 기간 장사를 안 한 세입자는 권리금 회수가 가능한가에 관한 내용입니다. 상가임대차에서 세입자가 법률상 잘못을 저지르지 않는 한 건물주는 세입자의 권리금 회수 기회를 보장해줘야 합니다. 하지만 세입자가 정상적으로 장사를 해온 것과 달리 임차한 건물에서 계약기간 대부분을 장사하지 않았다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계약기간 중 상당 기간 세입자가 임차한 점포에서 장사하지 않은 사실이 있다면 권리금은 보호가 되지 않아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해도 패소할 확률이 높게 됩니다. 법률 용어가 어려운 분들을 위해 용어 설명부터 하고 갈게요. 권리금이란 영업시설, 거래처, 신용, 영업상 노하우, 위치에 따른 이점 등을 기준으로 비롯된 금전적인 가치를 뜻합니다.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란 건물주의 방해로 권리금 회수 기회를 놓쳤으니 이에 상응하는 금액을 계산해 배상토록 제기하는 일명 권리금 반환 소송을 말합니다. 오늘 주제에 이어서 설명드립니다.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10조의 4 2항 제3호에는 임대차 목적물인 상가 건물을 1년 6개월 이상 영리 목적으로 사용하지 아니한 경우 건물주가 세입자의 권리금 회수 기회를 거절해도 정당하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전체 계약 기간 중 1년 6개월 이상 건물을 영리 목적으로 사용하지 않았다면 건물주가 세입자의 권리금 거래를 거절해도 법률상 문제가 없다는 말입니다. 반면 세입자는 임차한 점포에서 가게 운영 대신 사무실로 이용했지만 사무실을 운영하면서 수익을 냈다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 권리금의 취지는 세입자가 해당 건물에서 장사하여 상권 형성의 노력으로 손님이 직접 오고 가는 수익 형태여야만 법률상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무실은 손님이 직접 해당 건물에 오가면서 수익을 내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법률상 권리금을 인정받기 어렵습니다. 만약 세입자가 임차한 건물에서 장사하지 않았다면 권리금뿐만 아니라 10년간 장사할 수 있는 갱신요구권까지 위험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상임법 10조 1항 2호에는 임차인이 거짓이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임차한 경우 건물주는 세입자의 갱신요구권을 거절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세입자가 장사하기로 계약을 해놓고 다른 용도로 건물을 이용하게 되면 건물주가 갱신요구권을 거절하더라도 법률상 문제가 없다는 뜻입니다. 한편 실무에서는 세입자가 1년 6개월 이상 장사를 하지 않았지만 건물주가 권리금 거래를 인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건물주 입장에서 세입자가 건물을 성매매 업소나 불법 도박 업소를 운영하는 등의 불법 행위를 하지 않는 이상 제때 임대료만 들어온다면 세입자에게 간섭할 이유는 없습니다. 즉 세입자가 계약기간을 잘 준수했고 임대료까지 연체한 사실이 없다면 권리금 거래를 인정하는 경우도 있다는 말입니다.
오늘은 오랜 기간 장사를 안 한 세입자는 권리금 회수가 가능한가에 관한 내용을 설명드렸습니다. 정리하자면 계약기간 중 1년 6개월 이상 장사하지 않았다면 권리금 보호는 어렵다는 것이고요. 임대차 계약 당시 밝혔던 장사 목적 외의 건물 사용은 갱신요구권까지 위태로울 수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주제와 관련된 문의사항이나 권리금 관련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홈페이지에 문의사항을 남겨주시면 이메일로 답변 드리고 있는데요. 홈페이지는 네이버에서도 법도 권리금 소송센터를 검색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상단 우측에 무료 상담 메뉴가 보이실 텐데요. 빨간색으로 체크된 부분은 명확하게 정보를 입력해 주시고 본문에 궁금한 내용을 입력해 주시면 이메일 또는 유선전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해 드렸고요. 다음에 더 좋은 부동산 법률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엄정숙 부동산 전문 변호사였습니다.